다 같이 찬송가 사백팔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이 장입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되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겠네. 땅 위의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다 화답하겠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만왕의 왕 되신 주 나 찬양하겠네. 거룩한 하늘 노래 들려올 그때에 참 그립던 주님을 반가이 대하리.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아멘. 사백팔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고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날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정성원 장로님, 김미자 권사님, 이보경 권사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거룩한 은혜의 자리로 허락하시고 오늘 먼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믿음과 마음의 고백을 가지고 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예물 드린 손길과 가정과 또 일터와 자녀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축복의 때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바라고 소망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부르짖을 때 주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주님을 더욱더 소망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각 사람 가운데 임재하셔서 말씀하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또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의를 행하시며 공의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다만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악에 대하여 어떤 때는 심판하지 않으시기에 하나님이 의롭다 혹은 공의롭다라고 생각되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세상에서 악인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악인들이 더 많은 힘을 얻고 기세가 등등하게 되는 경우도 이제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심판하시진 않지만 의인의 삶을 보고 계시고 또 악인의 삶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보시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것도 보고 계시고 때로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우리 마음이지만 그 의도와 동기와 계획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눈이 높은 것, 교만한 것, 악인의 형통함을 다 보고 계시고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사람도 보고 계시고 악인의 강포함도 다 보신다고 고백을 합니다. 또 거만한 자의 행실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 그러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악인들의 그것만 그냥 보고만 계시는 걸까요? 물론 하나님이 보고만 계시지는 않으시죠. 그러나 우리 편에서 보면 꽤 오랫동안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가라고 생각할, 살아계신가 하고 의문을 가질 정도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지 않을 정도로 그 악인에 대하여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능히 이 순간에도 즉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악인에 대해서 심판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몇 가지 이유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악인을 심판할 때 의인도 함께 심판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악인들을 심판할 때 의인들도 같이 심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심판하시지는 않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그 악인들에게조차도 회개할 기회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이 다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은 요나를 니느웨 성에 보내서 그 니느웨 성 사람들을 회개하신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나의 입장에서는 그들은 구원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의 편에서는 그들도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의 인생의 가운데, 역사 가운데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이유는 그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시기 위하여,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은 결국에는 가라지와 알곡을, 쭉정이와 알곡을 구분하듯이 이제 구분하시고 심판을 하십니다. 마지막 때가 되기까지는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는 잠잠히 계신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과 악을 살펴보시고 그것을 심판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행실을 어떤 것도 속일 수 없는데, 그 이유는 우리의 모든 행실을 하나님이 기록하신다. 성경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도 우리 자신의 일도 기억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온 삶인데도 기억이 잘 안 나요. 내가 분명히 한 일인데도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작년 오늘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잖아요. 우리가 우리도 기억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걸 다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매 순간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 우리가 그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아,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았는데 내가 하루를 살은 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떨까? 하나님에게는 어떠한 삶으로 나의 오늘 하루의 삶이 기록될까? 아, 돌아봐야만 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이 보시는 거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마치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이제 살기도 하는 거죠. 죄를 짓고도 자기가 죄를 짓는다는 것을 모르기도 하고 그냥 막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심을 늘 봐야 하는데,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하나님 눈치 보고 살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을 기뻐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기뻐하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기쁨이 되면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악인의 행실로 살지 아니하고 의인의 행실로, 의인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제 모든 걸 다 보신다고 그랬는데, 우리의 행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혹은 우리가 가야 할 길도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길을 정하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계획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살려고 하거든요. 내 계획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계획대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완전한 존재가 아니거든요. 계획을 세우지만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나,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세요. 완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계획과 달리 하나님의 인생, 인생의 계획을 가지고 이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려고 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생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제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근데 그때 이제 하나님의 이끌어 가심과 인도하심과 우리의 삶의 계획이 이제 다를 때 우리는 거기서 이제 고민하기도 하고 때로는 갈등하기도 하고 어려워하기도 하죠. 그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거든요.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때는 그냥 한번 살아봐라고 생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다 가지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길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우리를 이제 인도해 주시는 거죠. 어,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길이 아닌 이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이제 가야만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을 이제 세밀하게 우리 스스로 계획을 하고 성실하게 그것을 지켜나갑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완전히 필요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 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길을 먼저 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실을 정말 믿으면 우리의 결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제 온전히 따라가게 되는 거죠.
어, 나는 하나님의 결정을 따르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의 결정을 고집하는 사람인가? 그것은 우리가 매 순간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면 이제 나오긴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결정을 따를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어, 가장 완전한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욥기를 보면 이제 욥이 자신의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보면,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가는 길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가야 할 길 하나님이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가는 길 하나님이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게 참 어떤 땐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만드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대한 인생의 계획을 가지시고 만드신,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길을 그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련히 잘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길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어, 나, 따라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길로 가는 것이 가장 복 있는 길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닌 것 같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 같고 이게 맞나 싶어도 나중에 되돌아보면 아, 그 길이 진짜 내가 가야 할, 와야 할 길이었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오늘 이 아침에도 인도하실 주님을 따라서 믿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나의 길을 아시니 주님을 따라갈 때 조금도 염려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하심 믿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의를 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선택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부르질 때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의 연약한 것 고쳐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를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을 보시고